아, 방학도 이제 끝나가는 건가? 소리가 너무 크군. 덮자. 다녀왔습니다.
문열이는 잘했니?
아, 네, 잘했어요.
내일 방학 끝이니까 준비 철저히 하고.
네. <clears throat> 그러고 보니까 내일이었지. 내일 반이지. 아, 졸려.
딸, 밥 먹으러 내려와.
네. 에휴, 그놈의 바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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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먹겠습니다.
그러니까 내일 갈 거니?
아, 아니요. 안 갈래요.
그래, 알았어. 그럼 우리끼리 다녀올게.
네. 아, 잘 먹었습니다. 잘 준비나 해볼까. 가방을 챙겨야 되긴 하는데, 또 챙겨갈게. 갖고 와서. 나도 꼼짝꼼짝. 됐다. 옷도 챙겼고, 잠옷도 챙겼고, 이제 자기만 하면 끝이군. 왜 이리 밝아. 아침에 왔으니까 당연하겠지. 아, 심심해. 띠롱띠롱. 응? 여보세요? 야, 야! 아, 미키구나. 왜? 오늘 뭐해? 오늘? 나 그냥 집에? 그러면 나랑 같이 놀자. 어디서? 어디서? 야, 그걸 나한테 물으면 어떡해. <clears throat> 에휴, 네가 알아서 해. 알았어. 그러면 문자로 보내줄 테니까 그쪽으로 와. 응.
아휴, 자기가 불러놓고 자기가 몰라? 어, 왔네? 가볼까? 여기가 어디야? 가지야! 고급 레스토랑. 진짜 여기가 맞나? 어, 미키야. 왔구나, 앉아. 야, 근데 여기 고급 레스토랑이잖아. 괜찮아. 우리 엄마 가게야. 어?
안녕?
아, 안녕하세요.
천천히 먹고 가.
아, 네. 봤지? 자, 먹어. 응, 응.
이거 진짜 맛있다.
그치?
오,
어, 진짜 맛있어. 와. 야, 너 그러다 체하라. 걱정 마. 내가 체하는 거 보니? 안 봤지? 그러니까 놔둬, 놔둬. 아휴, 널 누가 말려. 아무도 못 말리지. 히히. 진짜 맛있어. 야, 이 케이크도 더 맛있거든. 먹어봐. 케이크?
<gasps> 와, 이거.
근데 레스토랑에서 케이크? 아, 이거는 그냥 엄마한테 해달라 했어. 어. 오, 완전 맛있어. 너 내일 그거 할 거야? 또 이 말이네. 안 가. 어, 알았어. 어, 진짜 맛있다, 이거 케이크. 어, 배불러. 나 이제 가볼게. 응? 벌써? 아니, 나 아직 준비는 다 끝냈지만. 일단은 집에 가보려고 말 안 하고 온 거라서. 응, 알았어.
와, 벌써 노을 지고 있네. 역시 그때 오기 잘했어. 빨리 올라가서 자버려야지. 졸려. 미안해, 난 못 갈 것 같아.